가장 중요한 목표는 달성한 경기였습니다. 김은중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29일 20세 이하 월드컵 조별리그 F조 3차전에서 0대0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조별리그를 1승 2무로 마친 한국은 승점 5점을 기록하며 감비아에 이어 2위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16강 진출이 확정된 만큼 체력을 안배하기 위해 로테이션을 가동했는데요. 1위에 오르면 우루과이를, 2위에 자리하면 에콰도르를 만나는 상황이라 순위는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굳이 무리해 승리에 집착할 이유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전 골키퍼 김준홍과 센터백 최석현이 각각 경고 누적, 퇴장으로 결장한 가운데 라인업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최전방에는 주전 스트라이커 이영준이 서고 강성진과 이지한 두 윙어가 공격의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이승원과 박현빈, 이찬욱이 미드필드를 구성하고 중앙 수비는 김지수의 파트너로 황인택이 짝을 이뤘습니다. 사이드백으로는 조영광과 최예훈이 나섰습니다. 주전 골키퍼는 문현호가 나섰고 앞선 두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지 않은 선수들이 대거 베스트 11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 감독은 적절한 교체를 통해 선수들의 체력을 안배하는 동시에 경기 감각도 끌어올렸습니다. 강상윤, 김용학, 배서준, 배준호 등 프랑스전과 온두라스전에 선발로 출전했던 선수들은 대부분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이승원을 빼고 강상윤을 투입했습니다. 주전인 두 선수의 맞교체였습니다. 여기에 주전 공격수로 볼 수 있는 배준호와 김용학은 후반 13분에 들어가 추가 시간을 포함해 약 40분을 소화했습니다. 또 다른 공격수 이승준도 후반 26분 들어가 몸을 풀었습니다. 최대한 많은 선수들을 활용해 경기에서도 한국은 크게 무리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운영했습니다. 그렇다고 한국이 물러서지는 않았는데요. 자칫 패할 경우 경우의 수에 따라 3위로 내려가 16강에서 브라질을 만날 수 있는 만큼 일단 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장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서 당연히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었습니다. 상대인 감비아의 자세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포백은 공격에 거의 가담하지 않고 균형을 잡는 데 주력했습니다. 무승부만 거둬도 1위를 지키는 감비아 입장에서는 자연스러운 운영이었는데요. 이는 결과적으로 한국에게도 나쁘지 않은 결과로 작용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백업 골키퍼로 등장한 문현호의 슈퍼세이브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주전 골키퍼 김준홍이 경고 누적으로 못 나오자 문현호 키퍼가 부름을 받은 것인데요. 문현호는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에 완벽히 부응했습니다. 감비아는 장신 스트라이커 아마다 보장과 만수르 은비에 바일로바 모두 라민 마롱을 앞세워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온두라스와 프랑스를 상대로 보여줬던 날카로움이 대단했는데요. 후반 1분 바가 올린 크로스 이후 은비에를 거친 다음 보장이 헤더를 시도했지만 문현호 슈퍼세이브에 막혔습니다. 후반 4분 은비아 슈팅 역시 문현호 앞에서 멈췄습니다. 번뜩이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후반 22분 cutback을 받은 살리프 콜리가 기습적으로 슈팅했습니다. 좁은 시야 속에 역동작이 걸렸지만 팔을 뻗어 막아냈습니다. 볼은 바 포스트를 맞고 문현호 품에 안겼습니다. 사실상 골과 다름없는 위기를 가까스로 넘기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한국은 감비아와 비기며 조별리그를 마무리했습니다.
경기 후 김은중 감독은 그동안 경기에 많이 출전하지 못했던 선수들을 내보냈다. 체력적 안배를 하고자 선발 라인업을 짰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후반에 교체로 들어간 선수들은 다음 경기에 대비해 경기 감각을 유지하게 하려고 했다. 계획에 따라 순차적으로 교체해줬다고 밝혔습니다. 김 감독은 토너먼트에 올라온 팀들은 저마다 색깔이 있는 강팀이다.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한다라며 16강전 각오를 다졌습니다. 한국은 2017년 한국 대회를 시작으로 2019년 폴란드 대회 준우승에 이어 아르헨티나 대회까지 세계 대회 연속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또 한국 남자 축구 각급 대표팀을 포함해 2019년 폴란드 U20 월드컵 준우승, 2019년 브라질 U17 월드컵 8강, 2021년 도쿄올림픽 8강, 2022년 카타르 월드컵 16강에 이어 이번 U20 월드컵 16강 진출까지 피파 주관대회 5회 연속 조별리그 통과의 기록도 남겼습니다. 반면 우승 후보로 꼽혔던 프랑스가 무려 46년 만에 조별리그에서 광탈했습니다. 2패를 안고 있던 프랑스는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온두라스를 맞아 3대1로 승리했지만 16강 진출은 좌절됐습니다. 와일드카드 경쟁전에서 5득점 5실점으로 골득실이 0인 프랑스는 승점 3점을 얻은 슬로바키아, 튀니지가 모두 플러스 1을 기록 중이었던 만큼 밀리고 말았습니다. 프랑스는 첫 출전한 1977년 튀니지 대회 이후 무려 46년 만에 조별리그에서 탈락하는 수모를 당했는데요. 최소 16강, 2011년 4강, 2013년 우승을 이룬 그들이지만 이번에는 시작과 함께 짐을 싸게 됐습니다. 프랑스와 함께 일본 역시 골득실 마이너스 1을 기록하며 와일드카드 경쟁에서 밀려 조기 탈락이 확정됐는데요. 조별리그 3차전에서 10명이 싸운 이스라엘에 경기 막판 극적 역전골을 먹고 패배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와일드카드라는 실낱같은 희망의 일본 언론들은 숨죽이며 마지막 조 경기를 지켜봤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2001년 이후 22년 만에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습니다. 와일드카드 경쟁을 통해 4장의 16강 티켓을 확보한 건 나이지리아와 뉴질랜드, 슬로바키아, 튀니지였습니다. 일본 언론 스포츠워치는 일본이 3연속 16강 진출 기회를 놓쳤다. 일본은 2조 경기 결과 조 3위 중 5, 6위로 확정됐다. 이로써 일본이 과거 출전한 11개 대회에서 2001년 이후 처음 조별리그 탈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일본 축구팬들의 반응이 쏟아졌는데요. 이번 대회를 보고 느낀 건 감독도 선수도 언론도 일본팀을 세계 수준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 억울함을 맛보는 것도 육성의 일환이므로 개인적으로 이것도 좋은 경험이라 생각한다. 다만 감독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3패에도 이상하지 않았다. 첫 경기 승리한 이후에 너무 일찍 샴페인을 터뜨린 것 아닐까. 최근 해외에서 활약하는 선수도 늘어나고 예전보다 월드컵에서 성적이 좋다고 일본이 강팀이 된 건 아니다. 어디까지나 도전자이지 16강에 당연히 오르는 팀은 아니다. 첫 경기 이후 모두 역전패. 마음가짐이 해이했던 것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 언론이 선수의 사기를 북돋우는 것은 좋지만 특정 선수를 너무 수십 년에 한 번 등장하는 스타처럼 다룬다. 일본 축구협회 타지마를 포함한 해체가 필요하다. 개막전에 우승을 목표로 한다고 단언한 결과가 이렇게 된 원인이 뭔가? 조편성이 안 좋았다. 실은 죽음의 조였다. 일정이나 이동이 어려웠다라는 등의 변명이나 하는 협회나 어용 미디어가 있을지 모르지만 왜 매 경기 후반에 무너진 것인가?
하물며 10명으로 경기하는 상대에게 2실점한 것은 왜인지 추궁해야 한다. 이 20세 세대 위로부터 세계와의 차이가 명확해지겠네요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16강 진출에 실패한 일본은 화풀이를 한국에 하는 모양새인데요. 일본이 승점 3점으로 3위에 머물자 한 경기를 덜 치르고도 승점 4점으로 자동 16강 진출이 결정됐다는 한국 보도에 대해 일본은 발끈한 것인데요. 일본 스포츠 매체 풋볼존은 한국 언론이 일본이 3차전에서 역전패하자 thank you 일본, 한국, U20WC 3차전 감비아전 패에도 16강 진출 확정이라는 기사를 전했습니다. 그러자 일본 축구팬들은 한국을 비난하는 반응을 쏟아냈는데요. 일본보다 좋은 성적을 취하는 것, 그것이 목적으로 되어 있는 것은 정말 바보라고 생각한다. 일시적인 성적으로 떠오르고 우월감에 잠겨 있으면 좋다. 그동안 일본은 반성하고 개선한다. 지지 않는 경기를 하는 한국이 일본보다 낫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런 보도의 방법은 정도가 낮다고 생각한다. 그들의 사전엔 리스펙라는 말은 없는 것 같다. 2002년만 보더라도 분명하다. 이런 저레벨로 기뻐하는 나라는 상관 안 하는 게 좋다. 생략. 한국에서는 자주 있는 거잖아. 월드컵 외에 스포츠로 일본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몇 안 되는 기회에 일본을 바보로 만드는 거지. 생략. 최근 한국은 직접 대결로 일본을 이기지 못했다. 일본을 이렇게라도 넘어뜨리는 것에 우월감에 잠길 방법이 없겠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신들이 경기를 못해놓고 덕분에 한국이 수월하게 16강 진출했다는 기사에 억지 반응이 많았습니다. 더군다나 기사에서는 일본에 고맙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어쩌면 16강 진출 실패에 대한 국민적 감정을 한국에 돌리는 듯한 언론의 시도가 보이는 듯합니다. 2위를 지킨 한국은 다음 달 2일 산티아고 델 에스테로에서 남미의 강호 에콰도르와 16강전을 벌입니다. 2019년 대회에서 한국이 준우승을 할 때 에콰도르를 4강에서 만나 1대0으로 승리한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승리할 경우 한국은 아르헨티나와 나이지리아의 경기 승자와 8강에서 만나게 됩니다. 아시아에서는 한국과 우즈베키스탄만 16강에 진출했는데요. 토너먼트에서도 한국 대표팀의 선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